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3월 고2 전국연합 모의고사 해설 강의 18번 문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는 학교 내신 대비에 최적화된 강의입니다. 자, 우리 18번 문제는 글의 목적이니까 아주 쉽죠. 문제 난이도가. 예, 그래서 좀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It was a pleasure meeting you at your gallery last week. It was a pleasure. 즐거웠습니다. 기뻤습니다. It은 가주어고요. 미팅이 진주어입니다. 진주어 자리에 동명사를 썼습니다. To 부정사, to meet으로 바꿔 적어도 문제가 없습니다. 당신을 뵙게 되어서 기뻤습니다. At your gallery. 갤러리는 화랑, 미술관이죠. 지난주에 예, 화랑에서, 당신의 화랑에서 당신을 만나게 되어서 기뻤습니다. 전혀 어려운 문장이 아니에요. 자, 두 번째 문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 appreciate your effort to select and exhibit diverse artwork. I appreciate. 나는 감사드립니다. Appreciate 동의어 I am grateful for로 바꿔 적을 수가 있겠습니다. Your effort. 당신의 노력, dedication, 헌신. 저는 당신의 노력에 감사드립니다. 여기 to 부정사가요. 앞에 있는 effort를 꾸며주고 당연히 select와 exhibit 요거는 병렬 구조가 되겠습니다. 선정도 해주고 exhibit 전시를 해서 전시를 하기 위한 당신의 노력에 감사드립니다. Diverse는요, 다양한, a variety of artwork, 다양한 예술 작품을 선정하고 전시해 주신 당신의 노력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As I mentioned, I greatly admire Robert Parker's paintings, which emphasize the beauty of nature. As I mentioned, 제가 언급했듯이 as는 뭐뭐 하듯입니다. I greatly admire. 나는 정말로 좋아한다. 우리 admire 그러면은 뭐 좋아하다, 존경하다, 감탄하다 이런 뜻인데요. 난 로버트 파커스의 그림을 정말 좋아합니다. 콤마 which 어법적으로 중요합니다. 사실 보시면은 여러분들 쉼표 다음에 which죠. And와 they, paintings를 대신하니까 and they로 바꿔 적을 수 있고요. 필기하시고요. Which와 that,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은 which만 가능하죠. 예, 어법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Emphasize가 강조하다죠. The beauty of nature, 자연의 아름다움을 강조하는 파커스의 그림을 정말 저는 좋아합니다. Over the past few years, I have been researching and learning about Robert Parker's online viewing room through your gallery's website.
지난 며칠 동안 이랬습니다. Over는 뭐뭐 동안이에요. 지난 며칠에 걸쳐서 have been ing가 뭐야? 현재 완료 진행이죠. 현재 완료 진행인데 당연히 and가 있으니까 어때? 얘랑 얘랑 예, researching, learning이 지금 병렬 구조 이루고 있죠? 아, 나는 그 조사도 하고 그 다음에 뭐에 대해서 이제 배웠다라는 거예요. 계속 조사해오고 배워왔습니다. 로버트 파커스의 온라인 전시 공간. 그러니까 실제 전시 공간이 아니라 온라인의 전시 공간이 있겠죠. 아, 이거를 조사도 하고 이제 배우기도 했습니다. 자, 뭘 통해서? Through 당신의 화랑의 웹사이트가 있나 봐요. 화랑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조사도 하고 학습을 해왔다. 여러분들 현재 완료 진행만 잘 봐두시면 되고요. I'm especially interested in purchasing the painting that depicts the horizon, titled Sunrise. I'm especially interested. 우리 be interested in 그러면 관심이 있다 아닙니까? 나는 특별히 관심이 있다. Purchasing, 구매하다, buying, 사는 거죠. 앞에 전치사 in이 있으니까 동명사가 왔습니다. 저는 그 그림을 구매하는 것에 특별히 관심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주격 관계 대명사 that이 등장했고요. 당연히 요거는 which로 바꿔 적어도 됩니다. Depict는 묘사하다죠. The horizon, 지평선을 묘사하는 그랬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평선을 묘사하는 그림인데요. Titled는 과거 분사로서 제목이 붙어 있는 Sunrise라는 제목을 가진 그 작품을 구매하는데 관심이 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depict가 묘사하다니까 뭐 portray라든지 showcase라든지 이런 단어로 바꿔 적어도 되겠습니다. I would like to know if the piece is still available for purchase. I would like to know. 저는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if가 만약에 뭐뭐라면 아니죠? 인지 아닌지니까 whether로 바꿔 적을 수 있고요. 여기서 the piece는 작품을 말합니다. artwork라고 적어주시고요. 그 작품이 여전히 구매하기 위해서 이용할 수 있는지, 즉 여전히 구매할 수 있는 상품인지 아닌지 알고 싶다. 요 전체가 know의 명사절로 쓰였습니다. It would be a great pleasure to house this wonderful piece of art. It would be a great pleasure. 예. 엄청난 기쁨이 될 거예요. 이랬습니다. 자, 만약에 뭐뭐라면 엄청난 기쁨이 될 거예요. 사실 이것도 가주어고요, 여러분들. 가주어고 to 이하도 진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지문에서 시험에 나올 게 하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게 house라는 단어예요. House. House가 문맥적으로 봤을 때 집이 아니라 소장하다입니다. 그러니까 소장하다니까 possess 소유하다, own 소유하다, accommodate도 keep도 그런 뜻이 있거든요. 어딘가에 자기 집에 이거를 수용하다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이 멋진 예술 작품을 이 훌륭한 Piece of art, 예술 작품을 소장할 수 있다면 저의 큰 영광이겠습니다. 라고 가정법 과거 구문을 써서 이렇게 문장을 썼습니다. I look forward to your reply to this inquiry 그랬습니다. Inquiry는 이거 문의죠, 문의. 이 문의에 대해서 당신의 답변을 기다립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 자, 전체적으로 짧게 중요한 것들을 제가 드렸습니다. 이 정답만, 예, 이 글의 목적만 살짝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정답은 2번이었죠. 미술 작품 구매 가능 여부를 문의하려고 to inquire about the availability of buying an artwork 혹은 purchasing 이렇게 해서 영어로 미술 작품의 구매의 가능성에 대해서 문의하려고 inquire가 문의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